오늘도 키티 뭐 할 거야?
9개.
두 개 할 거야?
아, 몇 장 할 거냐고? 두 장 해야지. 근데 두 장밖에 안 되겠지?
그럼 그 다음날 가서 또 하자.
저거 맞아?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願いいたします。走行中、車両連結部で立ち止まると。
어, 지금 34도라는데?
오?
여기서
어.
저거 버스 배 타면 후쿠오카 타워 보이는 데까지 되더라.
많이 가는구나.
진짜 예쁘다. 뭔데?
아. 후쿠오카 첫 끼.
네?
맛있겠다.
아디. 괜찮지?
꽤 괜찮은 것 같아.
근데 다리가 여기야.
이거 할까? 7.
잘하는데? 체크 키티 했어?
생각이 안 했다. 뭐 할까?
윙크 아니면 아니면.
8.
와, 귀여우다. 오, 체크 키티 했네, 방금.
아, 그래? 기억이 안 나.
괜찮아, 일단 해봐. 근데 누워있네. 아, 자전거. 네. 아까. 나도 그러네. 돈키호테에서 많이 살아야.
아, 그런가 보다.
나 잃어버리면 너 진짜 우리 3시 반에 오세요?
네?
어?
아, 너무 귀엽다.
삼각김밥 껍질. 삼각김밥 껍질 귀엽다.
귀여운데?
귀여워도 그래? 세리야. 아, 이거 마음에 안 드네. 오줌 싼 거 같아. 꽃댕이 오줌 같아.
생긴 것도 꽃댕이 닮았어.
진짜 이거 세트 가위바위보 진 사람. 해볼래?
아, 싫어.
가위바위보 하자, 지금.
아니야.
응. 얘 다 공주야.
잘 어울려.
공주 포차코. 얘는 진짜 싫어. 나 얘 이거 싫어. 못생겼어. 안 돼.
와, 우와, 이거 사과머리 귀엽다. 귀엽다.
근데 얘 갑자기 작아져. <laughs> 꽃댕이 아니야, 진짜. 우와, 나 햄버거 소녀 귀여워. 나 이거 마음에 들어, 햄버거. 귀엽다. 참 예뻐. 오케이. 아, 뭐야? 아, 뒤에가 풀 맛이 나는데. 미루, 미루, 땡큐.
원짜리 맥주.
아, 나 지난번에도 이렇게 소스가 있었거든? 근데 무슨 소스?
오?
그거 너야.
없어.
너 때려와. 어? 100g인데. 진짜 먹고 싶네. 그냥 아메리카노.
얘 할까? 얘 하나?
응.
그럼 나누자.
그래? 얘 4개 들었거든? 아, 나 이거 먹어볼래. 호텔에 있나? 이거 맛있다는데? 소방에 그거 집어가면 돼?
응.
네, 이거. 우와.
맛있어.
오늘 만들었다고. 되게
맛있어.
맛있어? 고구마 맛탕.
너무 맛있어.
1번, 2번. 아니, 일본 고구마 진짜 맛있다.
응. 진짜 달다.
그 편의점에서
아, 나 가서 정리를 좀 해야겠다.
이거 정리 좀 해야겠다. 그리고 너무 많이
어, 했던 것 같아, 체크. 우와.
여름에 좋겠다.
응.
원래 이 정도 하지?
나, 어, 공사장 뷰.
근데 가정집인가 봐. 에어컨은 어딨니? 조야? 왜 이렇게 커? 이상한데 진짜? 와, 다리 너무 아파. 어.
오늘 얼마나 걸었을까?
2만 보. 아, 아직 아닐 텐데 그 정도는.
<laughs> 아니, 오늘 11,000걸음인데.
<laughs> 아니, 아직 만나고 그러는데?
거짓말.
아, 다리야. 어떡해?
고장난 거 아니야? 너 걸로 다시 봐봐. 내 거 고장난 거 같아. 나 지금 2만 보 걸은 종아리인데 이거?
아, 11,000번이 아니라고?
아, 종아리 고장났어.
아, 다리야.
너는 외출복으로 침대 눕는 거 돼, 안 돼?
난 돼.
나도.
그럼 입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예쁘다. 입어봐야겠다.
무슨 맛이? 응? 딸기도 있어. 귀엽지요?
그치?
응, 너무 딱딱해.
사람 진짜 많다. 걸렸다, 귀여워. 살려줘. 응.
スサノオノミコトに対して奉納される祇園祭の一つである。
이게 더 예쁘다 이러면 안 돼. 되게 근데 이게 돈키호테보다 저렴하대.
나 이런 거
지난번에 맛있게 먹었는데. 오늘은 몇 도일까요?
우와. 계란.
이거?
응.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왜?
할 때 들어오는 게 걸쭉하지.
응.
어. 근데 바닐라 맛 나지, 그치?
응. 근데 미숫가루 식감이야.
음.
번의 경험. 뭔가 생각날 것 같아.
혼자 아까 얼마였지? 아, 나 돈도 있는데 왜 돈 안 빼가?
여기가 예쁘다.
이렇게 풀
아끼는 거야, 이거.
좋아.
응?
딱 좋은.
케일 주스 맛있겠다.
응. 딸기잼?
박수 짝짝.
그러게.
어이? 미안해요. 귀엽지요?
네. 먹어보자.
노래.
햄버거. 우와.
오, 맛있어. 나 팥 좋아.
음. 아.
노인정 같다니.
평화로운데?
6-1国際病院
중국이잖아.
福岡城 NHK 放送センターに。
내일은 커피 우리 어제 여기 왔지요? 맞아.
나왔다. 아, 다행이다. 이거 무조건 사야 돼.
아, 싫다.
이거는.
아니 근데 이 문 앉아서 먹는 거네? 좋다. 먹어볼래. 먹어볼래요. 이거 먹을까?
응.
오케이. Thank you. You're welcome. Peach랑 파인애플.
진짜? 응. 모모 얼린 맛.
헐. 파인애플 맛이 신기해. Green 파인애플이라 그랬거든? 초록색 파인애플이야?
애플 파인애플? 사과 파인애플?
응, 응, 어. 우리 여러분.
굴인가 봐.
꿀이야, 꿀. 이거 어때?
귀여워.
응. 내가 자꾸 그 수구리 그러니까 지금.
탄산 맛. 두부. 막.
고마도후.
맛은 맛있는데 식감이 그 모찌 같아.
싫어해. 뭐?
규카츠집 모찌.
진짜 안 먹어.
여기에 3분 정도 하면 있는데 3분 하면 좀 차서 1분 정도 하면 먹을 수 있어요.
응. 1분.
네, 조금 기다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우와. 맛있어?
미소 된장국이지.
응. 완전 짭짜리한데?
아까 저건 두부 아니네, 그럼.
멋져요.
감사합니다.
우와.
잘하는데요?
아, 진짜요?
너무 잘하는데요?
저보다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 사람인가 이랬어요.
아, 진짜요?
네. 혼자 공부하셨어요?
네. 근데 어려워요, 발음이 다 되게.
멋있다. 아유, 발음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아.
왜?
<laughs>
정말?
저요? 어, 네일 스티커도 있어.
귀엽다.
응? 뚜껑을 뚜껑을 열어봐요. 맛있어?
누가 이거 맛있대? 한번 먹어봐.
어. 응. <laughs> 오이.
들어가서 에어컨 좀 열어놓지.
오늘의 돼지 파티.
뭐지 뿌요?
아싸.
오늘의 주인공.
뿌요뿌요.
그냥 심심할 뻔했지.
짜잔. 맛있어.
Good.
먹어볼래.
맛있어. 100%야?
응. 아, 싱거운 라면 먹을 뻔했네.
이거 먼저 넣는 거 맞지?
어, 뭐 넣어버려.
아, 나 진짜 미쳤다. 그거.
아쿠아리다. 아니네.
아쿠아리어스. <laughs> 하나.
치킨.
가라아게.
음.
아! 짠!
짠. 우와.
나 제낄게요.
나 제껴버려. 뭐지고요?
솔루탱. 아, 완전 맛있는 생크림 같아, 느낌이.
응. 별론데?
나 이 생크림은 좋거든?
나도. 덜 익은 크레페 맛.
근데 그 생크림 안에 안쪽 식감이 별로야.
난 이거 덜 익은 이 빵이.
왜? <laughs> 깜짝이야. 엄마 깜짝이야. 삐.
삐. 모찌뿌 다시는 얘기 꺼내지 마.
탈락이야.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아, 간지러. 아, 유부랑 같이 먹는 건데.
하나 더 먹을래, 너?
아니, 나 있어. 아직 안 먹었어.
응?
야, 좀 땡기세래.
아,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오, 안에 뭐가 있어. 호이.
가루가 있네.
아, 내가 나왔어, 이 사이에. <laughs> 얼굴 사이에. 발 열었는데 내가 나왔어.
안녕.
아. 가라.
어, 맛있겠다. 지금부터 술 안 파나? 김치 맛있어.
하나는 되는데? 어떻게 하는 건지 배울까? 유튜브에 물어봐.
아. 음. 와우. 아, 맛있겠다. 와, 마. 아니, 나는 괜찮아.
헤어진도 왔는데.
<laughs>
1220에
아, 이거 맛있다. 이거 뭐 먹기로 했지? 안 정했죠?
오코노미야키.
아, 맞다.
아, 메론 없어요? 아, 저 이런 거 먹자. 메론이랑 망고.
토토로.
그럼 쌀 것 같아.
응.
근데 격차가 되게 싸다. 우리는 가서
어!
이거 이거. 어, 안 해. 난 안 되네. 이거 봐.
응. 응. 메론 냄새.
오. 이것도
식초 맛이라고?
계란이 절여졌어.
나 한 입에 넣을게.
계란부터 할까?
어.
불안해. 한글로 치. 만약에 5시가 된다면. 음. 나 서핑.
나 다리 아픈데.
아!
휴가 갔어.
먹어봐요.
열자마자 달콤한 냄새가 나.
응.
진짜 아낌없이 주는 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두 개 해야 되나? 더러운 보람이 있네.
말했어? 고객센터?
안돼, 그거는 기사가.
지름길. 밤에 지름길을 사용하는 거야겠다.
아, 그래서 빨리.